자, 평균값 정리를 볼 텐데 일단 평균값 정리를 적용하기 위해서는 얘가 함수가 닫힌 구간 AB에서 일단 연속이 돼야 돼. 그리고 열린 구간 AB에서 미분이 가능해야 돼. 이런 조건이 붙었다는 가정하에서 이 경우에 b-a분의 fb-fa 이거랑 같은 f'c in c가 열린 구간 a와 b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이렇게 하나 존재한다는 게 평균값 정리야. 얘를 만족하는 C가 적어도 하나 존재해야 돼. 연속이고 미분 가능하다는 말이 있다면 얘를 함수 그래프로 그리면 만약 요 점을 A, FA라고 잡을게. 이 점을 B, FB라고 잡을게. 함수가 연속이고 미분 가능하니까 두 점을 부드럽게 연결을 해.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한다면 여기서 요 지금 내가 노랗게 그은 요 직선의 기울기가 얘가 평균 변화율이지. 얘의 기울기가 b-a분의 fb-fa가 노란 애의 기울기야. 얘랑 평행한 접선, 얘가 평행한 접선이 요 점. 지금 요 점이 f'c가 얘랑 평행하니까 두 개 같은 애가 존재하잖아. 하나가 지금. 만약에 그래프를 이렇게 안 그리고 이렇게 그렸다면 이번에 몇 개가 존재하냐면 평행한 애가 하나, 두 개가 존재하겠지. 그러니까 문제에 따라서 함수에 따라서 몇 개가 존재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하나는 존재한다고. 이렇게 요 개념이 평균 정리고 이제 오른쪽 문제를 볼게. 얘를 평균 정리를 만족하는 C를 구하래. 만약에 이게 서술이라면 좀 구체적으로 써줘야 돼. 서술이라면 fx는 fx 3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은 얘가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야. 마이너스 1에서 1에서 연속. 왜냐하면 얘가 2차 함수잖아. 2차 함수니까 실수 전범위에서 연속일 테니까. 그리고 열린 구간 마이너스 1과 1에서 미분 가능하므로 이런 말을 붙여줘. 미분 가능하므로 평균 정리에 의해서 지금 우리 쓸게 평균값 정리를 할 거니까 평균값 정리에 의해서 지금 구간이 1하고 마이너스 1이니까 1 빼기 마이너스 1분의 f1 빼기 f의 마이너스 2를 구하면 f1을 구하면 f1은 3 더하기 2 더하기 1이니까 f1은 6이야. F-1을 구하면 3 마이너스 2 플러스 1이니까 얘는 2가 되고 이렇게 해서 얘가 뭐가 나오니? 2분의 4니까 2가 되지. 그래서 평균값 정리를 지금 하고 있는 거니까 이거 in 얘는 f'c라고 해줘. 이거는 f'c in 이거 in c가 열린 구간 마이너스 1과 1에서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라고 일단 말을 해줘. 그리고 이제 미분을 하자. 그리고 미분을 하면 f prime x를 구하면 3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이니까 f prime의 c를 구하면 얘가 3c의 제곱 플러스 2c 플러스 1이니까 얘가 2가 된대. 얘가 2가 되는 애를 찾을 거니까 지금 얘가 2가 되는 애를 찾아주자. 그러면 뭐가 돼 얘가? 내가 뭘 했지? 미분을 안 하고 식 그대로 쓰고 있다 야. 어쩐지 지금 순간 당황했어. 답이 여러 개 나와가지고. 그래서 f'x를 구하면 얘를 지금 미분을 하면 6x 플러스 2가 되잖아. 그러면 f'c는 6c 플러스 2가 될 텐데 얘가 2래. 따라서 c가 0이 나오지. 이렇게 해서 그냥 c가 나왔으니까 c는 0이다. 이렇게 구해줄 수가 있다고. 그래서 c는 0이다. 이런 문제가 서술이면 꼭 필요한 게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다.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하다. 그래서 이게 평균 변화율과 미분계수가 같은 c가 열린 구간에서 존재한다. 이런 말들이 필요할 것 같아. 이렇게 해서 답을 마무리를 하고 한 번 더 밑에 문제를 풀 때 서술로 제대로 풀어보자.